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이 수상전 문제인데요. 흑으로 백돌을 이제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이냐 이것입니다. 자, 지금 흑은 세수고, 예, 백은 네수인데요. 이 한 점이 단수되어 있죠. 이 단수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흑이 이제 그냥 무난하게 두, 두면은 패가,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 패를 안 나게, 안 만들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흑이 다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뭐 그냥 가장 무난하게 흑이 두는 거는요, 뒤에서 이렇게 수를 메우는 거죠. 만약에 이제 백이 이렇게 젖힌, 젖힌다고 하면 흑은 단수치고요. 백이 이으면 따내가지고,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유가무가, 예, 유가무가가 돼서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흑이 이걸 막을 때 백은 요쪽에서 젖히는 게 아니라 이 반대쪽에서 젖히죠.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면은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틀어 막고, 단수 치면 요렇게 둬서 요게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그냥 이렇게 틀어 막는 거는 예, 패밖에 안 나고요. 또 여기서 이제 백 한 점을 이렇게 따내는 게 있는데, 그럼 젖히고요. 단수 치면은 요거 두고 따내면 단수 쳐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패가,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바깥쪽에서 막거나 요렇게 따내거나요. 둘 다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흑이 안쪽에서 이렇게 젖히는 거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자, 이거를 두면은 백이 단수 치고요. 이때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두면 흑돌이 잡히게 되니까. 그리고 백이 아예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젖히는 수가 좀 더 좋은데요. 뭐 단수 치는 건 이제 나중에라도 막 크게 이런 식으로 귀찮게 버틸 수 있으니까 아예 그냥 젖혀버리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돌이 예, 전부 다 잡히게 되죠. 요거 이어도 마찬가지로 백이 있고요. 예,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아주 잘 두어야 되는데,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까, 흑은? 자, 이 장면에서 흑은 가만히 요렇게 꼬부리는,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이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밀면은 흑이 틀어 막아버리고요. 또 아래쪽에서 이렇게 빠지더라도 예, 젖히고 메울 때 따내면은 백이 여기가 이제 자충이 되죠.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가무가가 싫다고 백이 여기 한 점을 잇게 되는 거는요, 요 잇는 수가 자충이 돼요. 계속해서 젖히면은 지금 여기랑 여기 A와 B 자리가 전부 다 자충이 되는 거죠. 계속해서 빠지면 단수 쳐서 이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데요. 이 흑이 여기에서 가만히 빈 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이 유가무가, 유가무가를 활용해서 이 수를 늘리는 아주 멋진 묘수입니다. 자, 그래서 바둑 둘 때 이제 요런 수 굉장히 좋은 수인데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예, 이렇게 think 해야 되는 이런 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이 수상전 문제입니다. 자, 흑은 이 백돌을 지금 이제 잡고 싶은데, 예, 어떻게, 어떻게 백돌의 수를 줄일 것이냐 하는 이것이, 예, 이것이 중요한, 예, 장면입니다. 자, 여기에서 흑은 이렇게 이제 젖힐 수가 있, 젖히는 게 있는데요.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있고요. 이렇게 붙이면은 먹여치고 따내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 백이 요렇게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뭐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백은 이제 인, 이, 이어서 이 수를 늘리는 게 좋죠. 계속해서 여기 젖히면은 붙이고요. 넘어가려고 하면 뒤에서 이 촉촉수가 돼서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이 흑이 젖히는 거는 이제 안 되고요. 자, 백돌의 수를 줄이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는데, 자, 그거는 바로 이렇게 끼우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흑이 또 단수 치고요. 따내면은 아래쪽으로 빠지죠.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있고요. 젖히는 건 단수 쳐서 요 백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뭐 백이 이렇게 있는 거는 흑이 빠져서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예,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이 수상전과 관련된 이런 문제들, 이 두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이 바둑에선 수상전이 아주, 예, 중요한 만큼, 예, 오늘 이 강의 다시 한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